2024년 5월 24일 금요일 시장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증시를 보시면은 19,000원 찍을 것 같습니다라고 했는데 이제 어제 19,000원 찍었습니다. 제가 한 2주 전부터 얘기했죠. 그런 내용에 의해서 쭉쭉쭉쭉쭉쭉쭉 빠지고 제가 어제 정말로 다이나믹한 거래를 밤에 하지 않았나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놓고 보시면은 얘는 아직 추세가 살아있어요. 요런데 한번 줄 수도 있는데 이럴 때 주면은 개땡큐베리 감사 그러면서 매수를 받아야 됩니다. 아직 상승이 끝난 게 아니에요. 마지막 한 파동이 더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넘어가기 시작하면 얘가 넘어갈 건데 주봉을 보시면은 오늘은 좀 중요해요. 얘가 주봉 관리는 어느 정도 좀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주봉 자체가 이렇게 내려와주면은 눌림목이 될 것 같은데 아래 저점 매수를 하면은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 시장이죠. 우리 시장이 어제 야간장에서 370을 이탈을 했습니다. 일봉상으로 보시면은 주요 지지 구간이라고 보여지는 21선이 지금 어제 이탈이 됐는데 바로 밑에 62평이 따라오고 있어요. 62평이 367이어서 367까지 깨는 참사의 분위기는 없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30분 봉상의 큰 틀을 보시면은 이런 구간들을 계속 뭐 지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다만 내가 봤을 때 오늘 시장은 370을 강하게 넘어가기에는 조금 부대끼지 않을까? 아니면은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먼저 빠졌던 게 선반영이 돼가지고 유독 혼자서 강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인데 370의 돌파 여부가 되게 중요한데 돌파해서 들어오더라도 372 정도에서는 막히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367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매수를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370 매도는 이동평균선 보시면서 따라 내려오는 62평에서 매도를 해보시면은 나쁘지 않은 결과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전일 추천했던 종목이 이오테크닉스인데 요 구간 분할 매수 잘 해놓으시면 돼요. 오늘이나 다음 주까지 시장 조정이 조금 생긴다고 하더라도 요 구간까지는 밀렸다 가더라도 충분히 25만원 이상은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두 번째 500 챌린지는 885만원이네요. 잘 진행이 되고 있다. 이번 챌린지 여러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으시면 많이 참여하시고 한 달 내로 해가지고 500만원 가지고 1000만원을 만드시는 분께는 모니터를 한 명에 한해서 바로 지급을 하겠다. 공약을 걸었죠. 그죠? 많이 많이들 참여하시고 아무튼간에 대응만 잘하면 되는 거죠. 그죠? 항상 얘기하지만 대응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Pull up my selector, hold tight.